새로운 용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무주름 정치라고, wrinkle free politics라고. 이 신체 기관에는 주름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주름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청와대에서 무역투자진흥위원회인가? 뭐 그런 회의가 있었어요. 예? 상공인들을 불러서 우리 각하께서 앞에 한마디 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어떻게 재무장해가지고 이만 품목을 창출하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쭉 하나만 얘기를 해요. 갑자기 회의 주제에 관련해서 어떤 시인의 유명한 글귀가 생각난다고 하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 글귀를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만약에 당신이 더 좋은 책을 쓰고 더 좋은 설교를 하고 더 좋은 쥐덫을 만든다면 당신이 외딴 숲속 한가운데 집을 짓고 산다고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당신의 집 문 앞까지 반들반들하게 길을 다져놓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쥐덫은 지금으로 말하면 제품인데 <laughs> 그러면서 이제 사례를 듭니다. 이 사례를 들려고 한 거예요. 미국의 울워스라는 쥐덫 회사가 좋은 쥐덫을 만들었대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가지고 위생적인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발전을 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런 정신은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바가 많다고 봅니다. 뭐가 시사하는 바가 많다는 거죠, 여기서? 쥐덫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건지, 아니면은 쥐덫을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사람들이 집 앞까지 길을 닦아준다는 건지. 이걸 이제 동영상으로 한번 보세요. 내용이.
만약에 당신이 더 좋은 책을 쓰고 더 좋은 설교를 하고 더 좋은 쥐덫을 만든다면 당신이 외딴 숲속 한가운데 집을 짓고 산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당신의 집 문 앞까지 반들반들하게 길을 다져 놓을 것이다. 아, 여기서 쥐, 쥐덫은 지금으로 말하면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미국의 올워스라는 그 쥐덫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만든 쥐덫은 한번 여기에 걸린 쥐는 절대로 그 놓치지 않고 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었고, 또 거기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예쁜 그 모양의 위생적 플라스틱 쥐덫으로 만들어서 발전을 시켰다는 거죠. 어, 이런 정신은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바가 많다고 봅니다.
여기서 뭘 시사하는 거야 도대체? 제가 이제 무슨 생각이냐면, 어, 이것은 내용도 어색하고 번역도 어색하고 십중팔구 어디서 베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찾아봤어. 찾았다! <laughs> 요 책에 제사 장 챕터에 보면 더 좋은 쥐덫의 법칙이라는 게 나와요. 거기에 맨 밑에 보면, 요 문장에 보면 그대로 문장이 나옵니다. 돈을 쓰고 더 소송을 하고 가운데 있다면 반들반들 길을 다져놓을 것이다. 이게 이제 외국 서적을 번역한 거예요, 보니까. 그, 그리고 그 번역한 책을 고드라, 고스란히 베낀 거예요, 그 문장을. 베껴가지고 이제 읽은 건데, 근데 이제 원문이 궁금해졌잖아요, 제가 또. 그래서 도대체 무슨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원문을 찾아봤더니 에머슨이라고 하는 미국 십구 세기 철학자입니다. 이 시 문구가 아니에요. 찾아보니까. 시 문구가 아니고 어떤 에세이집에 무슨 내용이냐면 평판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이에요. 평판이. 어, 일반인으로서 평판이 중요한데 네가 남들보다 더 좋은 옥수수를 뭐 만들거나 뭐 아니면 더 좋은 목재를 생산하거나 아니면 무슨 더 좋은, 어, 칼을 만들고, 왜냐면 가내 숭어업 시절이니까 숭어업 때. 그러면은 사람들이 네가 외진데 살아도 문전성시를 이룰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서 평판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에세이에 들어있는 문장을 누군가가 잘못 인용한 걸 번역을 했는데도 잘못 번역을 했어요. 이게 아니고 없어요, 지도씨.
저기에 쥐덫은 어디 있어요?
<laughs> 이게 이제 나중에 후세에 이 에머슨을 흠모했던 누군가가 에머슨이 이런 말을 했다고 인용, 이제 다른 책을 쓰면서 쥐덫이 사례가 등장한다. 에머슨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하지만 시의 문구도 아니고 에머슨이 그런 책을, 그 문구를 쓴 적도 없어요. 잘못 인용된 거죠? 잘못 인용되고, 게다가 더 웃긴 거는 뭐냐면, 그 쥐덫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한 말에 에머슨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며 주장하는 문장이 등장을 하긴 하는데, 문장도 달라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그 쥐덫이라는 문장이로 인해서 미국에서 쥐덫이 가장 특허가 많이 출원된 제품이래요. 근데 이것은 마케팅에서 실패 사례로 거론됩니다. 왜냐? 수백 개의 쥐덫 특허가 나왔지만 아직도 여전히 제일 많이 팔리는 건 이 천구백삼 년에 특허가 출원돼가지고 원시적인 형태 이 쥐덫이 가장 많이 팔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쥐덫도 나오고 예쁜 쥐덫도 나왔는데 다 실패했다. 그래서 기술 혁신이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 <laughs> 정반대의 사례로 마케팅에서 거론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인도 아니고, 그리고 인용도 잘못됐고 번역도 잘못됐고, 그리고 사례도 잘못된 거예요. 다. 모조리 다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쓸 게 없죠.
범인 나왔네. 저거 쓴 사람이 그 류, 류, 그 하얼빈 감옥으로 잘못 쓴 자네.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제가 이걸 굳이 하얼빈 예를 보고 다시 생각이 난, 난 거예요. 한 달 전쯤 일어난 일이거든요. 왜 이게 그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했냐면, 우선 국정 운영이 이런 방식인 건데, 일단 자기가 한 말이 무슨 뜻인지 몰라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할지 하는지도 모르고 남이 써준 걸 읽는데 그게 자기 생각인 양 해요. 그러니까 실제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 말을 하니까 그게 무슨 영향과 무슨 결과를 불러올지도 몰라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그게 대통령의 결단으로 둔갑을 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나라가 지금 국정 운영되는 방식인 거예요. 대통령이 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누가 국정 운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상,
정치는 말이잖아요. 말은 메시지고 메시지가 국정운영의 기본이 되는 건데 그걸 모르고 있기만 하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 이런 소리를 정, 그 듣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인데, 광복절 삼 일 전에 독립유공자를 청와대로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기념식을 한 거예요. 유공자와 그 가족들. 그 이분은 독립운동을 실제 하셨던 분이에요. 하셨던 분이고 김영관 선생님인데 대통령이 불러가지고 이제 광복절 기념으로 얘기를 하니까 본인이 할 말을, 할 말이 있다고. 이거 한번 보세요. 제이티비에서 촬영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끝으로 에, 거론되고 있는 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근래 거론되고 있는 건국절 논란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에, 출범했다고 이날을 건국절로 하자는 일부의 주장입니다. 에, 이는 역사를 외면한 처사뿐만 아니라 에, 헌법에 위배되고 에, 실증적 사실과도 부합되지 않고 역사 왜곡이고 역사의 단절을 초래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중국 상하이에서 탄생했으면 어, 역사적으로 엄연한 사실입니다. 왜 우리 스스로가 역사를 왜곡하면서까지 독립투쟁을 과소평가하고 국난시 나라를 되찾고자 투쟁한 임시정부의 역사적 의의를 외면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쓰라리고 아팠던 지난 역사에서 교훈을 얻어 오늘과 내일에 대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에, 나라 안팎의 에, 어려운 문제가로 바쁘신 대통령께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드린 것은 에, 송구스럽습니다마는 대통령께서 바쁘시더라도 기념일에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좀 두시면 하는 충정으로 감히 말씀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도 굉장히 정정하게 꼿꼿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이 대본 없이 이게 지성인 거죠. 응?
아, 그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읽은 게 아니라 생각해서 하는 얘기였다?
대본, 이 내용이 대본 없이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보시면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자리에서 대놓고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아무도 청와대에서 직접 대놓고 이런 얘기를 못 하는데 여기에 뭐라고 답을 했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사드 배치에 대해 온갖 유언비어가 난무하고 일부에서는 오히려 혼란을 부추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형식적으로라도 누구한테 어떤 얘기를 들었으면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답을.
어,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면 해명을 하든가 철학에 맞지 않다면.
음.
그리고 바로 그 삼 일 후에 또다시 건국 육십칠 년 맞은 역사적 날이라고 광복절 축사를 해요.
저 사진은 일부러 저렇게 끄는 거예요?
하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laughs> 응? 광복절 행사에 가서
오늘은 제칠십일 주년 광복절이자 건국 육십팔 주년을 맞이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이거 뭐 하얼빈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서부터 제가 이 자료를 찾기 시작한 건데 여순이라고 배워서 저는 여순, 요즘 리순이라고 하더라고. 관심이 있어야지. 모르는 거지. 이건 모르는 거예요, 그냥. 누가 잘못 써도 써도 이거 아니라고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모르니까 뭐.
근데 하얼빈 그거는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광복절 경축사는 대단히 중요한 거고 원고를 일찍부터 준비해서 여러 번 읽고 검토하고 고치고 고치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심각한 거죠. 다른 날도 아니고.
근데 아무도 몰랐던 거잖아요.
거기 그 라인에 있는 사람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그 원고를 썼던 사람 문책했다는 얘기도 없어요.
지들이 무식한 거 탄로나니까. 어? 관심이 없는 거죠, 이쪽은. 왜 자기가 이 날을 건국절로 말하고 있는지 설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자기 생각이 맞다면. 전 국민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근데 눈앞에 대고 건국절은 잘못됐다, 다시, 다시 생각해봐라 라고 말을 하면 뭘 대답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자기가. 말이 있을 수가 없죠. 왜 말이 있을 수가 없냐? 사실은 그때 자기 아빠는 이런 독립군을 때려잡는 광복 만주에서 일제 장교였거든요. 김구 선생 독립운동할 때 니네 아빠는 뭐 했어? 이런 얘기가 자동으로 머리에 떠오르는 세력이 지금 현재 집권 세력인 겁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국가라면 원래 자기들 역사를 더 늘리려고 그러잖아. 과장해서라도. 그렇잖아요? 임시정부의 적통이 있으면 거기까지 늘리려고 그래. 당연히. 근데 우리는 헌법에도 그렇게 돼 있는데 이걸 줄이려고 그래, 계속. 사십팔 년부터라고. 뭐 제이로.
이게 이제 어, 움직일 수 없는 진실인데요. 박근혜 대통령이 건국 육십팔 주년 운운했나요? 어, 이것은 종북 주장이다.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이게 이제 이승만 초대 대통령 정부 수립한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일일 날 첫 번째 관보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 낸 공식적인 관보 일 호에 위에 보시죠. 대한민국 삼십 년이라고 되어 있어요. 천구백십구 년에 상해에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대한민국 일 년인 거예요. 그리고 사십팔 년도에 삼십 년이라고 인정을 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본인들이 아버지라고 추앙하는 이승만 대통령 본인도 이게 삼십 년째라고 이미 임시정부, 왜냐면 임시정부가 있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네. 이게 뭐냐면 네이버 그 사전에 나오는 거예요. 두산백과에 보면 이게 북한에 대한 거거든요. 밑에 보세요. 건국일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북한 건국. 예.
북한. 그러니까 북한이 주장하는 거를 그대로 따라한 거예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그래서 저는 종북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왜 북한과 똑같이 건국절을 사십팔 년으로 하려고 하느냐. 이런 거죠. 이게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북한 건국일 딱 치면 나옵니다.
이건 뭡니까?
자, 요거는 이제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어, 임시정부 활동을 마치고 해방 이후에 에, 이제 귀국하잖아요. 근데 임시정부에 여기 보면 김승학이라는 정치부장을 했던 분이 있어요. 그래서 김구 선생의 지시로 이러이러한 사람들은 극악한 친일을 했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 하고 백범 김구 선생이 살생부를 작성합니다. 이백육십삼 명입니다. 여기 보면 조선일보 방응모도 들어있고 동아일보 김성수도 들어있어요. 너무나 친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갖고 들어오는데 이게 묻혀있다가 조선일보, 동아일보는 여기 들어있잖아요. 이걸 입수해도 취재를 해도 이걸 뭐 제작을 못하죠.
보도를 못하는군요.
보도를 못하는 거죠. 월간 중앙에서 <laughs>
월간 중앙에서. <laughs>
이천 년 팔월 특종 발굴로 보도한 겁니다. 김구 선생이 작성한 살생부. 이백육십삼 명의 웬만한 사람들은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사진은요, 제가 어떤 용도로 지금 십 년째 써먹고 있냐면, 제가 뭔 말하면 꽈가지고 조중동에서 막 얘기하거든요. 특히 조선일보, 동아일보, 채널에이든 티비조선 요즘 그러는데, 그러면 이거 딱 올리고 이것도 한번 보도해봐. 딱 그리고 이거 올리거든요, 트위터로. 근데 이건 절대로 보도를 안 해. 할 수가 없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신문들이랑 지금 현재 대통령과 그 세력들이랑 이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이 독립군, 독립운동을 했던 구십이 세 그분을 불러다가 그런 얘기를 들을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실제로는. 근데 제일 힘이 센 거야. 모든 권력을 다 쥐고 있어, 걔들이. 해방 이후로도 계속해서. 그리고 결국 독립운동 했던 그분은 아, 앞에 나와가지고 말이 안 되지 않냐고 항의하고. 근데 보도가 안 돼. 골 때리는 거지, 이게. 비정상도 이런 비정상이 없는 거예요, 진짜.
왜 그러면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일로 하려고 하느냐, 건국절로. 실제로 십구 대 국회 안행위에요. 사십팔 년을 건국절로 하자는 법안을 새누리당이 제출한 게 있습니다.
했었죠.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니까 논의하지 않는다 하고 논의조차 안 했거든요. 천구백십 년부터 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까지 친일을 한 사람도 있고 항일을 한 사람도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걸 다 지워야 되는 거죠.
그리고 친일파들이 대거 건국 세력에 동참을 하는데 친일의 역사를 지우고 아, 건국 공신이다. 과거를 털자. 그리고 사십팔 년도부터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건국한 공신들이다. 이렇게 공신으로 책봉하고 싶은 거예요.
그, 그러면 친일의 역사가 없어지는 거죠.
친일이 없어지고 항일도 없어지고 본인들의 그러면 껄쩍지근한 역사도 없어지고.
네, 이 문제는 너무나 명확하거든요. 헌법 전문만 봐도 드러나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것도 응?
역사적 사료도 그러하고
이승만 초대 대통령까지도 그렇게
본,
이건
얘기를 했던 거고.
본인도 예.
제가 그 관용적인 암기로 제가 외우고 있죠. 어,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고 모든 법의 으뜸은 헌법이고 헌법은 백삼십 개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백삼십 개 조항을 압축 요약해 놓은 것이 헌법 전문인데 헌법 전문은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자랑스러운 대한국민은 삼일운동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통일을 위하여 민족이 대단한가하며 모든 사회적 구습과 악습을 타파하고 모든 국민에게 기회를 균등하게 배분하며
그만하세요. 이제 그만하세요.
세계 평화와 인류 공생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며 이 헌법을 개정한다 라고
<laughs>
제가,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오늘 그 새누리당의 이정현 새 대표마저도 어, 더민주하고 공개 토론하자.
되어 있어요. 네.
건국절 논란과 관련해서 공개 토론을 하자고 막 세게 나서거든요.
어느 인터넷 신문에서 그래서 브이에스 해가지고 이 대 이로 붙자, 붙어라.
그러니까 왜, 왜 그러냐고요. 왜? 응. 이 대 일로?
이 대 이로. 그래서 저쪽은 박근혜 이정현 나오고 이쪽은 문재인 정청래 나가라.
이 대 이로?
이렇게 기사를 썼어. 어떤 인터넷 언론에서. 난 좋다. 나가자.
논란의 여지가 없는 걸 논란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 취임선서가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이렇게 돼 있잖아요. 헌법을 준수해야지. 헌법 조항도 아니고 헌법 전문의 첫 번째 정신이 임시정부의 법통이야. 이걸 부정하는 거야. 대한민국 대통령이 헌법을 부정하는 반헌법적 발언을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 문제 가지고, 이 문제 가지고 너무나 명확한 문제니까, 아, 이건 됐고 하고 넘어가는 게 맞다고 봐요.
고맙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법안을 만들고 대통령이 주장을 하고 자기가 발언을 하고 계속, 그리고 그거를 실제 바꿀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차기 다음 내년에 대선까지 노리면서 자꾸 이념 대결을 만들어내면 좌우 뭐 이런 식으로 이념 싸움으로 만들어내면 박근혜에 대한, 박근혜 실정에 대한 평가 부분은 좀 지워지는 거죠.
하여튼 어, 제 이 사진 몇 장으로 어, 이 건국절 논란은 끝난 거야. 이 분야에서는 내가 최고 전문가가 됐어. 움직일 수 없는 증거를 내가 대잖아. 뭐 말을 해봐 이제 앞으로도.
누군가가 에머슨이 이런 말을 했다고 인용, 이제 다른 책을 쓰면서 쥐덫이 사례가 등장한다. 에머슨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하지만 시의 문구도 아니고 에머슨이 그런 책을, 그 문구를 쓴 적도 없어요. 잘못 인용된 거죠? 잘못 인용되고, 게다가 더 웃긴 거는 뭐냐면, 그 쥐덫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한 말에 에머슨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며 주장하는 문장이 등장을 하긴 하는데, 문장도 달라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그 쥐덫이라는 문장이로 인해서 미국에서 쥐덫이 가장 특허가 많이 출원된 제품이래요. 근데 이것은 마케팅에서 실패 사례로 거론됩니다. 왜냐? 수백 개의 쥐덫 특허가 나왔지만 아직도 여전히 제일 많이 팔리는 건 이 천구백삼 년에 특허가 출원돼가지고 원시적인 형태 이 쥐덫이 가장 많이 팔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쥐덫도 나오고 예쁜 쥐덫도 나왔는데 다 실패했다. 그래서 기술 혁신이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 <laughs> 정반대의 사례로 마케팅에서 거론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인도 아니고, 그리고 인용도 잘못됐고, 번역도 잘못됐고, 그리고 사례도 잘못된 거예요. 다. 모조리 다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쓸 게 없죠.
범인 나왔네. 저거 쓴 사람이 그 류, 류, 그 하얼빈 감옥으로 잘못 쓴 자네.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제가 이걸 굳이 하얼빈 예를 보고 다시 생각이 난, 난 거예요. 한 달 전쯤 일어난 일이거든요. 왜 이게 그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했냐면, 우선 국정 운영이 이런 방식인 건데, 일단 자기가 한 말이 무슨 뜻인지 몰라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할지 하는지도 모르고 남이 써준 걸 읽는데 그게 자기 생각인 양 해요. 그러니까 실제 무슨 내용인지 모르고 말을 하니까 그게 무슨 영향과 무슨 결과를 불러올지도 몰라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그게 대통령의 결단으로 둔갑을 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나라가 지금 국정 운영되는 방식인 거예요. 대통령이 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누가 국정 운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상,
정치는 말이잖아요. 말은 메시지고 메시지가 국정 운영의 기본이 되는 건데 그걸 모르고 있기만 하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 이런 소리를 정, 그 듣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인데, 광복절 삼 일 전에 독립유공자를 청와대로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기념식을 한 거예요. 유공자와 그 가족들. 그 이분은 독립운동을 실제 하셨던 분이에요. 하셨던 분이고 김영관 선생님인데 법칙이라는 게 나와요. 거기에 맨 밑에 보면, 문장에 보면 그대로 문장이 나옵니다. 돈을 쓰고 도서를 하고 가운데 있다면 반들반들 길을 다져놓을 것이다. 이게 이제 외국 서적을 번역한 거예요, 보니까. 그, 그리고 그 번역한 책을 고드라, 고스란히 베낀 거예요, 그 문장을. 베껴가지고 이제 읽은 건데, 근데 이제 원문이 궁금해졌잖아요, 제가 또. 그래서 도대체 무슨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원문을 찾아봤더니 에머슨이라고 하는 미국 십구 세기 철학자입니다. 이 시 문구가 아니에요. 찾아보니까. 시 문구가 아니고 어떤 에세이집에 무슨 내용이냐면 평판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이에요. 평판이. 어, 일반인으로서 평판이 중요한데 네가 남들보다 더 좋은 옥수수를 뭐 만들거나 뭐 아니면 더 좋은 목재를 생산하거나 아니면 무슨 더 좋은, 어, 칼을 만들고, 왜냐면 가내 수공업 시절이니까 수공업 때. 그러면은 사람들이 네가 외진데 살아도 문전성시를 이룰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서 평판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에세이에 들어있는 문장을 누군가가 잘못 인용한 걸 번역을 했는데 또 잘못 번역을 했어요. 이게 아니고 없어요, 지도씨.
저기에 쥐덫은 어디 있어요?
<laughs> 이게 이제 나중에 후세에 이 에머슨을 흠모했던 바까지 길을 닦아준다는 건지 이걸 이제 동영상을 한번 보세요. 내용이.
만약에 당신이 더 좋은 책을 쓰고 더 좋은 설교를 하고 더 좋은 쥐덫을 만든다면 당신이 외딴 숲속 한가운데 집을 짓고 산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당신의 집 문 앞까지 반들반들하게 길을 다져 놓을 것이다. 아, 여기서 쥐, 쥐덫은 지금으로 말하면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미국의 올워스라는 그 쥐덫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만든 쥐덫은 한번 여기에 걸린 쥐는 절대로 그 놓치지 않고, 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었고, 또 거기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예쁜 그 모양의 위생적 플라스틱 쥐덫으로 만들어서 발전을 시켰다는 거죠. 어, 이런 정신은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바가 많다고 봅니다.
여기서 무엇을 시사하는 거야 도대체? 제가 이제 무슨 생각이냐면 어, 이것은 내용도 어색하고 번역도 어색하고 십중팔구 어디서 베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찾아봤어. 찾았다! <laughs> 요 책에 제사 장 챕터에 보면 더 좋은 쥐덫에 새로운 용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무주름 정치라고, wrinkle free politics라고. 이 신체 기관에는 주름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주름이 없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청와대에서 무역투자진흥위원회인가? 막 그런 회의가 있었어요. 예? 상공인들을 불러서 우리 각하께서 앞에 한마디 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어떻게 재무장해가지고 이만 품목을 창출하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를 쭉 하나만 한 얘기를 해요. 갑자기 회의 주제에 관련해서 어떤 시인의 유명한 글귀가 생각난다고 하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 글귀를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만약에 당신이 더 좋은 책을 쓰고 더 좋은 설교를 하고 더 좋은 쥐덫을 만든다면 당신이 외딴 숲속 한가운데 집을 짓고 산다고 하더라도 세상 사람들은 당신의 집 문 앞까지 반들반들하게 길을 찾아올 것이다. 그리고 나서 쥐덫은 지금으로 말하면 제품인데 <laughs> 그러면서 이제 사례를 듭니다. 이 사례를 들려고 한 거예요. 미국의 울워스라는 쥐덫 회사가 좋은 쥐덫을 만들었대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가지고 위생적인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발전을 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런 정신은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바가 많다고 봅니다. 뭐가 시사하는 바가 많다는 거죠, 여기서? 지덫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건지, 아니면은 쥐덫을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사람들이 집